어? 알겠습니다. 비행기 가네. 지하철도 있어.
아온이 기분 좋네.
지금 누가 빨리 못 나와.
노란 깃발을 보고 오라고 내가.
아빠 탔어. 다운이 이쪽으로 와. 옳지. 아우 예쁘네. 바쁘다 지금. 이 사람 챙기라 저 사람 챙길라. 모자 쓰고 옳지 옳지. 고모도 챙기네. 아이고 착하네.
꼭 모자 써야 돼?
일로 오세요.
모자 써?
하미 모자 써. 옳지 옳지. 알았어. 들고 오세요. 저 들고. 전화기도 챙겼어 지가. 아, 전화기 챙겼어. 어, 지가 딱 들고 오더라. 아, 전화기 딱 챙. 빠빠해. 할아버지 빠빠해 하고. 아빠. 아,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아. 양말, 아, 양말이 빠졌다고 뛰는 거 좀 봐라.
네.
음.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저쪽 가보고 싶는갑다. 가자. 다른 사람 탔는데 우리 다운이도 타야지. 안 탈 거야?
부탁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기내로 가져가실 수 있는 수화물은 면세품을 포함하여 십 킬로그램 이하의 수화물 한 개로 제한됩니다. 초과 수화물 요금이 부과되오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이라네. 휴게실. 휴게실 들어왔어. 나비, 나비, 나비지. 기린도 있어요. 기린. 기린, 기린 키가 큰데. 응? 잘하네. 아우 잘하네. 아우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그래서 누가 그 지지를 해놓노? 아이고, 아고. 예. 맛있네. 사람들이 불마지 마라.
그래서
이 저 가방이 유모차 가방입니다. 귀엽네. 옷도 덕에 또 줄 안 서고 가네.
비행기 가네. 어, 빠빠 해야지.
我以前盒子有一头是窄的，这个盒子两头是宽的，一样。主要是练习。
비행기 지금 안전벨트 맨다고. 비행기 타도 철저하다.
가온이 머리에 볼까?
벨트 맨다고. 선물이야. 어? 비행기 탔는데 이거 서, 선물 받은 거야. 기분 좋지? 어, 비행기 속에서 비행기 그리고 있어. 아우, 잘하네.
와, 이거 비행기지. 가온이 비행기 탔지? 비행기.
아이고, 잘 그린다.
구름, 구름도 있다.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음.
잘하네. 빠빠. 아, 밖에 내다본다 이제 지금. 밖에 내다본다 이제 그림 그리다가. <gasps> 신기하지? 지금 내다본다 이제 지금. 아, 바깥에 쳐다보고 야 좋다고. 엄마야. 어머머머 좋아한다. 하늘이야 하늘.
뭐 나온다.
하늘인데?
어, 여기, 여기.
웅 해봐. 또 다시 웅 해봐. 어?
이리 왔던 애기 귀, 귀도 막아줘야 돼.
아, 귀 막아야 된다고?
귀도 막아줘야 돼.
어, 다운이 이제 칭다오 왔다. <laughs> 중국 와서 완전히 뭐 기분이 좋아 지금.
저기 밑에.
에? 다운이 기분 좋아? 응? 예?
터질 것 같은데? 하나밖에 없는데.
다운이 어디 왔어?
카드가 두 개인데?
아, 그러니까
갠데 한.
중국 왔어, 중국.
그게 한 한. 아까 전에 집에서 와이파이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중국도 좋네.
우와,
우리 다운이는 뭐 미끄럼틀부터 탈래. 중국이야, 중국.
이렇게 좋은 데가 있네.
으, 우리 다운이 중국 왔어. 아이고야, 여기가 이리 좋은 데가. <gasps> 다운아, 다운아, 이 오자마자 미끄럼틀이네.
이거 미끄럼틀 내려오면 엉덩이 찍겠는데?
아이고, 이리 좋은 데로 왔구나. 어, 미끄럼틀 좀 이따, 좀 이따 타자. 조금 이따. 어머, 어머. 오자마자 미끄럼틀이네, 우리 아기는. 받아라, 지금. 이게 문제. 어디 나가서 가겠나? 천천히 가자. 이리 좋은 데가 있었나? 응? 여 또 있네.
어, 우리 여기 완전 편하게 자는데.
어? 이 뭐 숙소가 몇 개고, 요 두 개 있고, 이 비싼 데인가?
우리 큰 침대 하나씩.
아이고, 중국 좋다. 아이고, 아이고. 올라갈 거야?
우리 이 위로 다니는 거 힘들겠는데. 재밌어?
早上您大概几点钟？
十点十点到十二点。
行行，好嘞，我和说一下，因为嗯可能会时间上面有出入，然后明天可能还会再核核对一下时间。
哦，好好。
对。
장난감도 있고. 우와, 준비 완전히 쉬고 다운이가. 어? 지하철도 있어. <laughs> 중국의 거리를 유모차 타고 중국.
과자, 과자 주세요.
짜짜는 안 돼.
어?
물 안 들어갔네, 얘.
집에 가면 하면 되긴 되는데 이거는 고모가 하기로 했는데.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젓가락 하나 안 하고. 아, 가지고 왔는데 이게 하나 더 없었구나.
이거 내가 먹으면 안 되잖아.
고모가 하면 된다.
어, 어, 다운이 잠깐 앉아, 앉아, 앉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젓가락.
다운 저기, 다운이 자리 여기, 다운이 자리.
다운이 기분 좋네.
지금
한국이도.
누가 빨리 못 나와?
노란 깃발을 보고 오라고 내가.
아빠 탔어.
싫어.
多点故事大问八点。
다운. 저 뒤에 사람들 왜 저러실까? 바로 찍고.
이것도 아, 네네네.
서로 갈 길이.
엉망진창이네. 고프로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거 나중에 어떻게 하면
응.
음.
<laughs> 너무 맛있어.
완탕 먹은 거랑 같이 올리면 되겠다.
한국에서 잃은 입맛을 중국에서 찾았어.
응?
완탕 먹 앉아서 한 칸.
다운이 따라해봐.
아빠는 쫑쫑쫑밖에 모르겠다.
다운이 따라해봐.
쫑쫑쫑.
투투투.
오토토. 이 아이씨카를 가지고 뭐 조종을 하네.
읽어봐.
엄마 읽어줄게. 관심 없어.
의사, 의사가 칼로 해서 협박을 그러던데.
이게 허수아비야, 허, 허수아비. 风筝节到了。
대체로 동심이 지켜지기 어렵게 생겼는데 애들이.
돼지, 토끼.